존경하는 28만 시민 여러분, 저와 함께 제9대 경산시의회 후반기 의정을 힘차게 열어갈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장마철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조현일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과 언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9대 경산시의회는 어느덧 전반기를 마무리하고 후반기 의정활동을 향한 힘찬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반기 2년 동안 경산시의회를 알차게 이끌어주신 박순덕 의장님과 의장단 여러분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여러모로 부족한 저를 제9대 후반기 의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후반기 의장으로서 저희 개인적인 영광에 앞서 동료 의원들의 고귀한 선택과 뜻을 가슴 깊이 간직하겠습니다. 주어진 소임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며 전반기 의장단이 보여준 책임 있는 의정활동을 발판 삼아 후반기에도 동료 의원들과 협력하고 집행부와 상호 존중하며 28만 시민의 행복을 위해 최선의 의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의회와 집행부는 경산 발전과 시민 행복이라는 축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견제와 균형의 수레바퀴처럼 건전한 긴장관계를 유지하면서 협력해야 할 파트너입니다. 말로만 파트너, 말로만 견제와 균형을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마음을 열고 소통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만나겠습니다. 의회와 충분히 협의해 주십시오. 절차적 정당성과 공감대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반목과 단절이 아닌 상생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민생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시민들의 가슴 속으로 파고드는 현장의 의정을 펼치겠습니다. 지역 곳곳을 누비며 다양한 계층의 의견과 여론을 수렴하여 시민의 뜻과 마음을 한때 모으고 낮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여 시민들의 요구 하나하나를 세세하게 살피겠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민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더욱 관심을 가지고 신뢰받는 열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더 깊이 생각하고 더 멀리 내다보면서 오늘보다 더 나은 경산의 내일을 만들기 위해 매진하겠습니다.
지위보다는 할 일에, 권한보다는 책임에 더 집중하는 경산시의회 의장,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경산시의 의장이 되겠습니다. 말이 아닌 실천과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우리 경산시의회가 28만 시민들의 민의를 대변하고 집행기관과 상호 존중하면서 견제와 협조를 통해 본연의 기능과 역할에 충실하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직장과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